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로 중동 정세가 불안정해졌지만 한국 증시는 이른바 허니문 랠리를 타고 파죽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상승장에서 소외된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국민주 삼성전자입니다. 올해 들어 코스피는 20% 넘게 오르는 동안 삼성전자는 7%대 상승에 그쳤습니다. 주가는 5만 원대 박스권에 머물러 있으며 시가총액 비중은 14%대로 추락해 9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반면 SK하이닉스는 6월 들어 24만 원 선을 돌파하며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썼습니다. 이처럼 격차가 벌어진 가장 큰 이유는 바로 HBM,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력 때문입니다. AI 수요 급증 속에 SK하이닉스는 HBM3 양산과 HBM4 개발에서 앞서 나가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아직 뒤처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지금 삼성전자에 필요한 건 기대감이 아니라 기술로 입증된 경쟁력이라고 말합니다. 증시는 활황인데 시총 1위가 소외된 아이러니한 장세, 삼성전자의 기술 리더십 회복 여부가 핵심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제이슈였습니다.